가자. 자, 20번 갈게요. 성수고 마지막 문제. 자, 20번 가겠습니다. <laughs> 건주야, 시작했어. <laughs> 자, 봅시다. 자, 이렇게 이제 지수함수 두 개가 있는데, 자, y는 3의 x제곱이랑 얘는 y는 자, 5분의 1의 x제곱이래요. 그쵸? 아, 제발. 자, 보시면 이 x는 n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때 만나는 위에 있는 친구랑 만나는 걸 fn이라고 하죠. n, 3의 n제곱이고 얘는 pn인데, 자, n, 5분의 1의 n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됐는데 그 x축과 접하는 원이 이 qn과 pn을 지난대요. 이렇게 생기면 되나요? 그쵸? 어우, 이렇게 생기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x축과 접하는 그 원이 pn이랑 qn 지났는데 그럼 당연히 그 친구에 뭐가 존재하냐면 중심이 존재하겠죠. 그쵸? 중심이 존재하는데 얘들아 이거 A, B라고 할게요. A, B라고 할게요. 그쵸? A, B라고 할 건데 얘들아 뭐는 바로 구할 수 있냐면 얘들아 얘 지금 여기다 수술만 내리면 얘랑 얘랑 같죠? 그쵸? 그러면 얘들아 여기에 이 B는 딱 여기 가운데 있는 거잖아요. 그쵸? 여기 가운데 있는 거기 때문에 바로 B를 구할 수 있어요. B는 그냥 얘와 얘의 평균값이에요. 이런 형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쵸? 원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B는 딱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 얘랑 얘랑 가운데이기 때문에 이 B는 얘와 얘의 평균값이라고 볼 수 있어요. 중점. 딱 가운데 있잖아요. 그쵸? 그 B는 구했고요. 자, 그럼 B는 무슨 역할이에요? 이 원의 반지름 역할이잖아요. 그쵸? 반지름 역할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의 관계, 또 다른 관계식을 뭐라 잡을 수 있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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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와 여기서부터의 거리를 여러분 B라고 하면 뭐 하나의 관계식이 또 나옵니다.
그럼 선생님이 여기를 편의상 5라고 할게요. 알겠죠? 5라고 하면 여러분 OPN의 길이는 그냥 B랑 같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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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고요. 이거 제곱하면 뭔가 나와요 또. 얘들아 제곱해볼게요. 알겠죠? 자, 얘와 얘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제곱하면 A, N-A라고 할 거예요. N-A. A-A의 제곱 플러스, 자, 그리고 B- 5분의 1의 n제곱의 제곱이 뭐라고 볼 수 있어요? 얘가 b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알겠죠? 이거 양변 제곱한 거예요. 알겠죠? 양변 제곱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아이고, 이거 5 다시라고 할까요? 5 다시라고 할게요. 원점이라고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5 다시라고 하겠습니다. 얘들아, 그럼 봐봐. 자, n-a의 제곱은 얘들아 이거 건들면 안 돼. 알겠죠? 이거 건들지 않을 거예요. 이거 건들지 않고요. 그럼 얘 건들면 자, b제곱 마이너스 뭐지? 자, 2 5분의 1의 n제곱 b 플러스 5분의 1의 2n제곱이 여러분 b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럼 뭐가 되죠, 여러분들? 얘랑 얘랑 사라지죠. 그쵸? 사라집니다. 이렇게 사라지고요. 그러면 n-a 제곱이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얘들아 이거 넘길게요. 넘길게. 그러면 이 5분의 1의 n제곱 곱하기 b 플러스 5분의 1의 2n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알겠죠? 얘들아 근데 우리 b 알고 있잖아. 이 노란 색깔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노란 색깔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으면 뭔가 이 a를 n으로 표현할 수 있게 돼 보이잖아요. 그럼 끝났어요. 바로 넣어. 바로 넣으면 나 뭐 잘못했다. 이거 마이너스인가요? 넘기면 마이너스다. 그치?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얘 넘겼잖아요. 그쵸? 이거 마이너스죠. 미안합니다. 저 마이너스예요. 이거 넘겼잖아. 응. 그러면 5분의 1에 n제곱 b를 넣자. b가 뭐였어? 2분의 3의 n제곱 플러스 5분의 1의 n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5분의 1의 2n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럼 사라지죠? 뭐가 사라져? 얘랑 얘랑 사라져요. 얘랑 얘랑 사라지고 그 다음에 얘를 뭐 하기만 하면 돼요? 분배만 해주면 되겠다. 분배를. 그치? 얘들아 분배하면 뭐야? 얘랑 얘랑 만나면요 5분의 3의 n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얘랑 얘랑 만나면 얘들아 얘랑 얘랑 만나면 5분의 1의 2n제곱이거든? 그치? 얘랑 얘랑 만나면 5분의 1의 2n제곱인데 마이너스 5분의 1의 2n제곱이 있어요. 그럼 사라집니다. 그럼 얘 자체가 뭐라는 거야? 그냥 얘라는 거예요. 아, 끝났다. N-a의 제곱이 얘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근데 얘들아 이게 접하는 지점이 뭐래? RN이래요. RN. RN인데 얘들아 얘는 그냥 A, 0이잖아. 그치? A, 0이면 여기가 그리고 이제 뭘 구하고 싶냐면 그리고 여기가 만나는 지 X축 여기 AN이래요. AN. 그치? 그럼 최종적으로 얘들아 여기는 N이고 여기는 A잖아요. 그러면 AN은 뭐라고 할 수 있어? 아, AN, RN은 선분 AN, RN은 N-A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쵸? N-A라고 얘기할 수 있죠. 여기가 N이고 여기가 A라며, 그치? 얘를 뭐라고 한대요? 그냥 LN이라고 한답니다. LN. 어, 얘가 LN이네? LN의 제곱은 그냥 5분의 3의 N제곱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알겠죠? 얘 급수 때리래. 최종적으로 1-5분의 3의 분의 5분의 3이라고 볼 수 있죠. 알겠죠? 그러면 2분의 3인가요, 여러분들? 끝! 자양 가자.
저 단답형 2번도 해주세요.
단답 2번 바로 가. 좋아요. 야, 자양이 별로 없고, 그 자양 뭐 다 못하면 다음 시간에 뭐 미루면 되죠. 자양 질문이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해도 하셔야 돼요, 알겠죠? 바로 단답형 2번 가겠습니다. 2번. 얘들아, 얘는 그냥 여기다가 할게요. 알겠죠? 여기다가 그냥 깔짝거린, 아닌가? 지울게. 지우겠습니다. 단답형 2번 가보자. 2번 보면요. 야, 이거 하나의 원이 있는데, 2번. 거기에 내접하고 있는 정사각형이 있대요. 이렇게 있는데, 걔를 뭐 했대요, 여러분들? 와, 이 조졌다. 잠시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뭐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랬을 때 여기에 동시에 접하는 또 원이 있는데, 첫 번째 친구를 여기에 넓이라고 한대요. 여기라고 한대요. 알겠죠? 자, 그러면 제 첫 번째 초항은 구할 수밖에 없어요. 구하자. 은근 잘 그렸는데. 자, 그러면 이 반지름이 1인 상태잖아요. 그쵸? 반지름이 1인 상태라고 하면. 아니라 봐요. 나는 뭘 하나 구해야 하냐면 얘를 하나 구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얘.
알겠지? 제 얘. <laughs> 아니, 바로 옆에 있는데 왜 자꾸 그거 쓰는 거야? <laughs> 우리 고1 애들도 그래. <laughs> 그래. 보기가 두렵다니까. 그 뭔가 보면 상처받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아, 아니야? 아, 진짜. 그래서, 뭐 나한테 보여주는데 안 봐요, 일부러. 막,
아니에요. 보여드릴 수 있어요.
아, 진짜로?
칭찬이에요.
칭찬이라고? 잘 그렸다고, 역시. 자, 그러면 얘는 2분의 1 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쵸? 그러면 나는 이 노란색 하나 구할 수 있습니다. 얘들아, 얘는 당연히, 야, 이 부채꼴에서 이 직사각형을 빼면 되잖아요, 그쵸? 부채꼴은 4분의 1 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2분의 1 R제곱 세타잖아요, 그쵸? 근데 이루는 각이 2분의 1 파이야. 여기 넓이가 몇이지, 얘들아? 1, 1이기 때문에 2분의 1이에요. 이거 흰 노란색 하나가 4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치? 얘들아, 우리 전체 입장에서 이 노란색이 몇 개 있는 거야? 8개 있나요? 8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 있잖아요. 그쵸? 전체 원에서 8개를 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도 빼면 돼? 이 빨간색 원 하나 빼면 전체에서 이 노란색 8개 빼고 빨간색 하나 빼면 B금지 친구가 나와요. 아시겠죠? 그러면 애들아, 이 빨간색 원의 넓이를, 반지름을 구하면 공비를 구하는 역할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저거 빨간색 구하기만 하면 되겠다 라는 거죠. 얘들아 봐봐. 이 빨간색 반지름 어떻게 구하냐면, 지금 얘들아 여기의 길이가 몇이지? 여기의 길이가? 이거 1이죠. 반지름이기 때문에 1인데, 얘들아 여기도 1이라고 하면 여기는 몇이야? 여기는? 여기 2분의 루트 2라고 볼 수 있어요. 알겠죠? 2분의 루트 2면 얘들아 여기 꼬다리 보이나요? 여기 보이나요? 여기는 1-2분의 루트 2라고 볼 수 있어요. 알겠죠? 1-2분의 루트 2라고 볼 수 있고, 얘들아 전체 얘에서 얘를 몇 개 빼면 반지름이 나와? 두 개를 빼면 반지름이 나온다고 볼 수 있죠. 그쵸? 얘 반지름을 그냥 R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R은 1에서 이 전체에서 얘를 두 개 빼면 되기 때문에 1, 가로 열고 1-2분의 루트 2라고 볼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얘는 뭐 하면 어떻게 되지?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알겠죠? 그래서 저기 박혀있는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은 루트 2 마이너스 1이에요. 루트 2 마이너스 1. 끝났다. 초항 구할게요. A 구할게요. A. 자, A는 전체 넓이 파이예요. 전체 큰 넓이는 파이고요. 거기에서 노랭이를 몇 개 뺀다고? 8개 뺄 거예요. 4분의 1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뭐도 빼야 돼? 이 반지름이 얘인 원의 넓이도 빼야 돼요. 그러면 루트 2 마이너스 1의 제곱 파이도 빼셔야죠. 그죠? 그러면 얘가 초항이 되겠죠. 얘가 초항입니다. 그래서 이 파이는 파이끼리 묶어버리면요. 파이, 이거 전개하자 그냥. 마이너스 2파이 플러스 4. 그리고 마이너스 가로 열고 3 마이너스 2 루트 2 파이라고 볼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얘들아, 얘랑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파이고요. 얘랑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3파이네. 그러면 파이와 관련된 거는 초항이 뭐지? 초항이 뭐였지? 나 뭐라 썼지? 뭔가 내가 왜 쓴 거랑 다르지? 그냥 밀어붙여. 근데 이거 틀린 거 없잖아요. 그러면 얘는 얘랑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파이고 얘랑 얘랑 만나면 뭐 마이너스 4파이인가요? 마이너스 4파이? 답이 맞나? 어? 나 왜 틀렸지? 파이가 왜 위치가 바뀌었죠? 네? 초항 맞나? 나 뭐 잘못했어요, 여러분들? 여기 파이 여기 하나 더 있잖아. 미친 소리 하고 있네. 아, 뭔 소리야. 미안해요. 맞죠? 4예요, 4. 4. 이거 맞아요, 맞아요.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파이는 파이끼리 묶어버리면 이제 플러스로 묶어버릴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4. 얘는 플러스 2루트 2 나오죠. 그럼 얘가 이제 초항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얘가 초항이에요. 그리고 공비는 얘 S1이라고 할까? S1이라고 할게요. 초항 역할. 그러니까 공비는 얘들아 원래 반지름이 1에서 얘로 됐잖아요. 그쵸? 그래서 공비는 바로 몇이라 볼 수 있지? 공비는 루트 2-1의 제곱이 공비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냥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급수 때리면 돼요. 초항이고 공비예요. 알겠죠? 급수는 여러분들이 해주세요. 넘어갈게요. 자양고 갑시다. 지울게요, 여러분들. 알겠죠? 지울게. 자, 2022 자양이에요. 해주세요, 자양.
9번,
9번,
19번,
19번, 15번? 아, 우리 다니엘 오늘 좀 상담하려고 쌤이 준비했는데, 아이고, 어떡하지? 야, 월요일날 반드시 하자. 월요일날. 언제 월요일날 그 날짜를 잡자, 알겠죠? 일찍 올 수 있니? 조금? 조금 일찍 와봐. 선생님은 어차피 있으니까. 온 다음에 일찍 와보세요, 알겠죠? 어? 또 있어요? 아까 못 들었어. 또 있었지? 없나? 세 개? 네, 세 개. 세 개 가겠습니다. 야, 9번, 이거 정말 내신스러운 문제죠? 초항에 낚이시면 안 돼요. 초항에. 9번 갈게요. 9번. 자, SN은 뭐냐면 3의 1-n제곱 마이너스 2인데 얘 가지고 AN 구한다고 하면 3의 1-n제곱 마이너스 2에서 SN, SN-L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3의 2n-2 얘가 되는데 얘는 2보다 크거나 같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얘를 이제 보면 초항이랑, 아니, 초항이 다르다고. 얘는 여기다가 1 넣은 게 초항이에요. 그쵸? 여기다 1 넣으면 몇이지? 얘가 이제 0이 마이너스 1인가요? 이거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 이거 n이 1일 때. 자, 그리고 얘는 이제 얘를 간단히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얘들아 좀 보기 편하게 이렇게 쓸게요. 알겠죠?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1 넣을 때는 초항은 얘 따라가고 두 번째 항부터는 이렇게 등비수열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여기서 뭘 구하고 싶냐면 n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an, an 플러스 1은 어떻게 바꾸셔야 돼요? 규칙이 초항은 좀 다른 규칙을 따라가니까 1 넣은 거는 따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어디서부터? 2부터 무한대까지 an, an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따로 구하고 뒤에서부터는 급수 때리면 끝이에요. 그냥. 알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얘는 앞에 있는 친구는 얘 뭐지? 이거 마이너스 1이죠? 이거 마이너스 1이에요. 얘 여기다 2 넣은 거는 여기다 2 넣은 거랑 같으니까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친구가 뭐냐면 3분의 2겠죠. 3분의 2. 3분의 2가 되고 얘는 뭐 마이너스 9분의 그러니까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마이너스 곱하면 3분의 2죠. 그리고 뒤에 있는 친구는 얘들아 봐봐. 야, 이거 얘도 이제 공비가 6분의 1이고 3분의 1이고 얘도 공비가 3분의 1이잖아. 그치? 그러면 이 친구 둘이 곱한 친구의 공비는 9분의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1 마이너스 9분의 1 이제 이렇게 시작하고 얘들아 여기서의 초항 역할은 여기다 2 넣은 게 초항이에요. 알겠죠? 1 넣은 게 초항이 아니라 A2 곱하기 A3이 초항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얘가 초항이에요.
얘들아, 그래서 마무리 지어두세요. 알겠죠? 이거 알고 있잖아요. 이거 여기 지금 여기다 2 넣고 3 넣은 거를 곱한 다음에 위에다 깔아주면 된대요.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갈게요. 19번 가볼게요. 다니엘아, 너 확통 좀이라도 건드렸어? 어디까지 건드렸어?
공부는 거의 안 해요.
<laughs> 너 전문대 가겠는데? <laughs> 야, 안 돼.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쌤이 나 진도 언제 끝난 줄 알아? 그 기하 다? 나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기 전에 다 끝냈어. 진짜 정말 그냥 정말 완벽하게 끝낸 상태에서 올라가서 그래서 논술 폭망했어. 알겠죠? 그때 수학만 했는데 근데 선생님이 케이스가 좀 안 좋은 좀 정말 억까에 억까를 당한 좀 케이스긴 한데 근데도 많이 힘들다 논술은. 자, 가봐. 자, 19번 가볼게요. 19번. 얘 기죽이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자, 봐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뭐가 성립하냐면 여러분 얘가 성립한대요. 그쵸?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자, 그러면 얘 이제 한 번만 노가다 해보자. 알겠지? 그럼 2, 5잖아요. 그쵸? 2, 5고요. 두 번째 그 두 개는. 자, 그러면 얘는 뭐가 세 번째 항은 누구의 두 배지? 얘의 두 배예요. 그쵸? 이 세 번째 항은 얘의 두 배이기 때문에 4고요. 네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의 두 배이기 때문에 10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 다섯 번째 항은 이 4의 두 배이기 때문에 8이고요. 이 여섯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의 두 배이기 때문에 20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땡땡땡 하면요. 당연히 보이죠? 짝수끼리 등비수열. 이 홀수끼리 홀수 번째 항끼리 등비수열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면 자, limit n을 무한대로 쐈어요. 쐈는데 자, a 2n 플러스 1분의 1 시그마 k는 1부터 2n까지 ak라고 얘기를 한다네요. 그죠? 얘를 하래요. 그러면 나는 얘를 먼저 하면 얘들아 a 2n은 뭐야? 얘는 이 파란색에 대한 일반항을 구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5에 그냥 뭐 2의 n-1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얘는 얘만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그러면 1 넣으면 얘 나오고 2 넣으면 2, 얘 나오는 이런 형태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얘는 해결이 됐고요.
그럼 이제 뭐를 해결하면 돼요? 뒤에 있는 친구를 해결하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얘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얘들아, 얘는 첫 번째 항부터 2n번째 항까지 더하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나는 그냥 이 빨간색들을 n번째 항까지 더하고 이 파란색들을 n번째 항까지 더한다고 하면 n개, n개니까 2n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빨간색 n개 더하고 이 파란색 n개 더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얘들아, 빨간색 n번째 항까지의 합은 그냥 2-1분의 2 가로 열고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빨간색 친구야. 빨간색 친구의 n개의 합. 파란색 친구의 n개의 합 2-1분의 2, 5 가로 열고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파란색 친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치? <clears throat> 얘들아, 그러면 얘가 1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 지금 얘 동류항끼리 만나면 얘들아 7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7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얘들아, 이제 한번 여기다 넣어볼까요? 넣어보면 자, limit n이 자, 무한대로 갔는데 얘가 뭐야? 야, 얘들아, 이거 하면 이거 2분의 5 2의 n제곱이잖아요. 그쵸? 그럼 얘를 뒤집어 버리면 5 곱하기 2의 n제곱분의 2가 얘라 볼 수 있죠. 그쵸? 얘라 볼 수 있고, 그리고 뒤에 있는 시그마에 관련된 식은 얘잖아요. 그쵸? 곱하기 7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7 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얘들아, 그러면 얘도 이제 그냥 이거 지수함수의 극한이잖아요. 그쵸? 지수의 극한이기 때문에 이거 2의 밑에 있는 친구는 5, 5분의 뭐로 수렴해라? 7로 수렴한다 볼 수 있어요. 알겠죠? 이게 뭔 소리야, 미친놈인가 봐. 2 있잖아요. 14죠. 그쵸? 끝! 20, 10, 뭐지? 15번? 끝났나? 나 뭐 안 했다. 15번인가? 뭐지? 15번 안 했구나. 가자. 15번 가볼게요.
란 이건 나야.
15번 여기다 하겠습니다. 알겠죠? 하고요. 한 20. 다니엘아. 지금 생각해놔. 그 뭐야. 네가 지금 논술로 대학 가고 싶은 거 생각한 다음에 나한테 지금 얘기하고 가셔야겠죠? 지금 생각해. 10분이면 되잖아.
논술로 뭘 하고 싶으냐?
응. 가고 싶은 대학.
한 비율이 연관.
알겠지? 지금부터 생각해서 나 끝나기 전에 얘기해주고 가셔야겠죠? 후드로 패줄게요. <laughs> 아우, 진짜 어떡해.
그런 것까지
좀
자, 보세요. 자, 이 친구의 두 근을 뭐라고 하지? 탄젠트 알파랑 탄젠트 베타라고 한대요. 그쵸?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되겠다. 얘는 사인 세타고요. 얘라 볼 수 있어요. 그쵸? 곱은. 근데 우리 탄젠트의 덧셈 정리를 이용하면 얘들아 그거 그냥 쓸게요. 1마 탄탄분의 탄불탄. 얘라 볼 수 있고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얘들아 이게 넣을게요. 바로 넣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럼 뭐를 만족하는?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사인과 코사인을 한번 구해보시면 돼요. 얘들아 넘기자. 바로 넘길게. 알겠지? 넘긴 다음에 크로스 크로스 할게요. 이거 좀 간단히 표현하면 마이너스 2 사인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고 얘기할 수 있고. 아시겠죠? 편의상 얘들아 야 이거 좀 예쁘게 하면 코사인은 뭐냐면 그냥 2 사인 세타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얘들아 양변 뭐 할까? 제곱하면 되겠다. 제곱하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얘는 제곱하면 뭐가 돼요? 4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4 플러스 4 사인 세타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럼 얘 뭐야? 얘랑 얘랑 사라지지, 그치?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얘들아 이거 뭐야? 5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4 사인 세타는 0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야, 또 지금부터 찾는구나. 선생님. <laughs> 아, 예, 공부해. 우선 공부해야겠죠? 그 이후에 주말 동안 한번 생각해 본 다음에 월요일까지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알려주셔야겠죠? 아, 월요일 전까지, 알겠지? 전까지. 월요일 전까지. 월요일 전까지. 얘들아, 그러면 사인 얘 뭐야? 5 사인 세타 플러스 4고요. 그쵸? 얘들아, 몇 사분면이야? 3사분면이기 때문에 얘가 0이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얘 사인 세타 구하면 탄젠트 세타 구할 수 있습니다. 그쵸? 끝!